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우리나라가 정말 IMF 위기 상황에 근접했는지, 우리 자산을 어떻게 지켜내야 하는지, 앞으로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철저히 팩트에 기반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십 분만 시간을 투자하시면 현재 경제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경제 위기에 대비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알게 되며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 일 대한민국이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신청한 날입니다. 하지만 실제 위기의 시작은 그보다 훨씬 이전이었습니다. 그해 일월 이십삼 일 한보그룹이 부도를 냈기 때문입니다. 당시 십사 위 재벌이었던 한보그룹의 부도, 대마불사라는 말이 무색해진 순간이었죠. 한보그룹을 시작으로 삼미그룹, 진로그룹, 대농그룹, 기아자동차까지 삼십 대 재벌 중 무려 여덟 개가 그 해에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원달러 환율은 이천 원까지 치솟았고 주가는 반토막이 났으며 수많은 기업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직장을 잃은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국민들은 금까지 모아 나라를 살리려 했죠. IMF 외환위기의 핵심 원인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기업들의 무분별한 차입 경영. 둘째, 부실한 금융권 관리감독. 셋째, 외환 보유고 부족. 넷째, 단기 외채 비중 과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이 교훈을 제대로 새기고 있을까요? 롯데그룹의 현재 상황을 보면서 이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신격호 회장은 절대 빚을 내지 말라고 했다. 롯데그룹 창업주 신격호 회장의 경영 철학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 년까지만 해도 롯데그룹의 부채 비율은 사십 퍼센트대, 재계 탑 오 중 가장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자랑했죠. 하지만 신동빈 회장 취임 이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 점 삼조 원을 들여 삼성 에스디아이 케미칼을 인수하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과 투자로 부채는 급증했는데 여기에 최근 실적 악화가 겹쳤습니다. 롯데케미칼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누적 적자가 무려 육천육백억 원에 달합니다. 화학업계 불황과 고금리로 이중고를 겪고 있죠. 롯데쇼핑은 백화점, 마트 등 오프라인 유통 부분이 코로나십구 이후 회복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롯데쇼핑의 상징과도 같던 롯데백화점의 매출이 감소세로 전환하는 등 상황이 녹록지 않죠. 특히 심각한 것은 유동성 위기입니다. 롯데그룹 주요 계열사의 차입금은 이천이십 년 이십오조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삼십오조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이자 비용만 해도 그 부담이 엄청나겠죠. 게다가 최근 고금리 기조로 인해 이러한 부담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롯데그룹이 부채의 함정에 빠졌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죠. 여러분, 이런 롯데그룹의 위기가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로 끝날까요? 아니면 천구백구십칠 년 한보철강의 부도처럼 경제 전반에 충격을 줄 수 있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한보그룹이 그랬듯 롯데그룹도 지금 심각한 기로에 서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이 상황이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처럼 번질 수 있을까요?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현재 우리 경제는 당시와 놀랍도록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째, 대기업의 부실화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보그룹이 그랬듯 롯데그룹 역시 과도한 차입으로 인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한보그룹 부채 비율은 이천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롯데그룹의 부채 비율 또한 급격히 상승하는 중입니다. 둘째, 환율의 급격한 상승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땐 팔백 원대에서 이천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중인데 특히 우려되는 점은 상승 곡선의 패턴이 당시와 매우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셋째, 기업의 부채 증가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우리 기업들의 부채는 역대 최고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글로벌 금리 상승, 미중 무역 갈등, 부동산 시장 침체 등이 겹치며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사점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제이의 IMF 위기가 온다고 단정 지을 순 없습니다. 왜냐고요? 천구백구십칠 년과 다른 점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은 당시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또한 기업과 금융기관들의 재무구조도 많이 개선되었죠. 그렇다면 과연 현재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롯데그룹의 위기와 천구백구십칠 년 IMF 사태의 유사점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우리 경제 전체의 현 주소를 냉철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고무적인 변화, 외환 보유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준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은 사천백오십육억 달러, 세계 구 위 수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고작 이백사억 달러였던 것과 비교하면 외환 위기에 대한 방어력이 이십 배나 강화된 셈이죠. 다음은 경상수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 꾸준한 흑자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지속적인 적자였던 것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기업들의 체질도 달라졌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제조업 평균 부채 비율 사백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현재 평균 육십 퍼센트대. 금융 시스템도 한층 견고해졌습니다. 은행들의 비아이에스 비율이 크게 높아졌고 금융 감독 체계도 강화되었죠. 하지만 경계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 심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글로벌 인플레이션 지속 등 대외 리스크가 큰 위험 요소입니다. 특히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들이죠. 특히 우려되는 것은 가계부채와 부동산 시장입니다. 천칠백조 원을 넘어선 가계부채, 침체된 부동산 시장은 우리 경제의 뇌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천구백구십칠 년과 비교해 우리 경제는 분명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위험 요소들도 도사리고 있죠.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롯데그룹의 위기는 과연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롯데그룹의 위기 상황과 현재 한국 경제의 전반적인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때입니다. 과연 롯데그룹의 위기는 우리 경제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롯데그룹이 유동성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대규모 구조조정이나 부도 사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관리 가능한 시나리오에서는 롯데그룹이 자구책을 마련하고 정부와 금융권의 지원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겠죠.
만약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그 파급 효과는 매우 클 것입니다. 첫째, 롯데그룹과 거래하는 수많은 중소기업과 협력업체들이 직접적인 타격을 받게 됩니다. 대기업 하나가 무너지면 마치 도미노처럼 연관 기업들이 연쇄적으로 흔들리게 되죠. 둘째, 금융권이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백십조 원에 달하는 롯데그룹의 부채가 부실채권으로 전환된다면 은행들의 건전성이 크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대규모 실직 사태가 우려됩니다. 롯데그룹 직원들은 물론 협력업체 직원들까지 고용 불안에 시달릴 수 있죠. 넷째, 이러한 불안감은 소비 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내수 경기 전반이 얼어붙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째, 국가 신인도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 경제에 대한 신뢰를 잃고 투자금을 회수한다면 환율 상승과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죠. 하지만 이번 위기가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롯데그룹은 이를 계기로 체질을 개선하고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정부와 금융당국은 경제 시스템의 취약점을 발견하고 보완할 수 있겠죠. 더 나아가 한국 대기업들의 지배구조와 경영 투명성이 한층 개선될 수도 있습니다. 위기는 언제나 위험과 기회를 동시에 가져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제이의 IMF 위기 가능성 과연 얼마나 될까요? 지금부터 긍정적 요인과 부정적 요인을 철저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위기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들입니다. 첫째, 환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의 상승세가 멈추지 않으면서 외환시장의 불안정성이 커지고 있죠. 둘째, 수출 부진입니다. 석 달 연속 수출이 감소세를 보이며 무역 적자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셋째, 정치적 불안정성입니다. 국내 정치 갈등과 리더십 공백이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넷째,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입니다. 미중 갈등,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 등 대외 리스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위기 가능성을 낮추는 요인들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외환 보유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준 사천백오십육억 달러로 세계 구 위 수준의 외환 보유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둘째, 경상수지 흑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 당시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셋째, 기업들의 재무구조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와 비교하면 기업들의 재무 건전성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도 들어보겠습니다. 성태윤 연세대 경제학부 교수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현재 스태그플레이션이 진행 중이며 금리 인상으로 인한 추가적인 경기 하락 압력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IMF 외환위기와 같은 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현재 한국 경제는 분명 여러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과 같은 전면적인 경제 붕괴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위기는 항상 방심할 때 찾아옵니다. 정치적 안정과 적절한 경제정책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여러분, 위기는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준비하고 대처하는 방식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죠. 이제 정부, 기업, 그리고 개인이 각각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부의 역할입니다. 정부는 위기의 파급력을 최소화하기 위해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금융 안정화가 최우선입니다.
은행권의 건전성을 철저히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유동성 지원책도 마련해야 합니다. 외환시장 안정화도 중요합니다. 환율 급등은 경제 전반에 큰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과 정부는 시장 개입을 통해 안정을 도모해야 합니다. 기업 구조조정 지원도 필요합니다. 롯데그룹과 같은 대기업이 자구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이 이루어져야 하죠. 다만 이는 투명한 구조조정을 전제로 해야 합니다. 다음은 기업의 역할입니다. 기업들은 과거 IMF 외환위기의 교훈을 되새겨야 합니다. 무엇보다 재무구조 개선이 시급합니다. 과도한 차입 경영에서 벗어나 부채 비율을 낮추고 현금 유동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업 포트폴리오도 재편해야 합니다. 수익성이 낮은 사업은 과감히 정리하고 핵심 역량에 집중해야 하죠. 이에스지 경영 강화도 필수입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고려한 지속가능한 경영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대응 방안입니다. 첫째, 금융 리스크 관리입니다. 고금리 시대에는 무리한 대출이나 레버리지를 피해야 합니다. 가계부채를 줄이고 비상금을 충분히 확보하세요. 둘째, 투자 전략을 점검하세요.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주식 투자는 장기적 관점에서 우량주 위주로 접근하세요. 여러분, 이 위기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정부, 기업, 개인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과거 IMF 외환위기를 극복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롯데그룹의 위기와 제이의 IMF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다룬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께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롯데그룹은 현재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신격호 회장의 무차입 경영에서 신동빈 회장의 차입 경영으로 전환되면서 부채가 급증했고 실적은 악화되고 있죠. 둘째, 현재 상황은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와 몇 가지 유사점이 있습니다. 대기업의 위기, 환율 상승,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 등이 그것입니다. 셋째, 하지만 우리 경제의 체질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사천억 달러가 넘는 외환 보유고, 안정적인 경상수지, 개선된 기업 재무구조가 이를 증명합니다. 넷째, 정부, 기업, 개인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준비하고 대응해야 합니다. 위기는 언제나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쳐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위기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 때도 우리는 함께 힘을 모아 극복했습니다. 이번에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